텐아시아는 김지원 기자, 젝스키스 콘서트 티저, 사진 제공는 와이지 엔터. 테인먼트 젝스키스가 다시 한번 감동의 노란 물결을 일으킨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십오일 오후 네 시 공식 에스엔에스 및 블로그를 통해 젝스키스의 콘서트 젝스키스 이천십팔 콘서트 에스이씨에이치에스케이아이이에스 이천십팔 콘서트 지금 여기 다시 위 티저 영상을 깜짝 공개했다. 이번 공연은 젝스키스의 이름으로 열리는 올해 첫 콘서트다. 짧은 영상 속에는 노란 응원봉과 풍선으로 열정적인 응원을 펼치고 있는 젝스키스 팬들의 뜨거운 모습을 느낄 수 있다. 영상 마지막에는 공연장으로 향하는 젝스키스의 뒷모습과 See you soon이라는 문구로 기대감을 높였다. 젝스키스의 콘서트는 매번 진한 감동과 화려한 무대로 유명하다. 긴 공백 끝에 재결합, 추억을 소환하는 히트곡뿐 아니라 여전히 트렌디한 안무와 무대 매너 덕분이다. 무대 하나하나가 새로운 역사로 인식되며 팬들과 더불어 동료 아티스트에게도 가장 보고 싶은 공연으로 꼽히고 있다. 현재 진행형 레전드라는 수식어도 다양한 감성이 공존하는 콘서트를 통해 얻었다. 지난해 데뷔 이십 주년 콘서트는 고척돔에서 뜨겁게 펼쳐지며 일 세대 아이돌의 개념을 넘어 여전히 톱클래스 그룹이라는 위상을 입증했다. 이번 콘서트는 모처럼 다섯 멤버들이 뭉치는 무대라서 더욱 뜻깊다. 올해 상반기에는 은지원 및 제이워크의 프라이빗 스테이지 등 개인과 유닛 활동이 주를 이뤘다. 김지원 기자 벨라 골뱅이 tenasia 점 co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